총경력이 십 년인데 다섯 개를 자랑할 수 있는 경험이 없다? 그건 물경력이에요. 물경력의 기준은 누가 뭐래도 성과라고 제시할 수 있는 경험의 개수가 몇 개나 있냐, 무엇이 성과냐, 그리고 내가 진짜 성과를 낸 거냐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의 커리어를 책임지고 있는 면접왕 이영, 퇴사한 이영을 운영하고 있는 이준희라고 합니다.
성장하면서 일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좋은 거는 성장할 수 있는 회사에 들어가는 거겠죠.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각자의 위치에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과 도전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개인이 가져야 될 생각은 기회를 중심으로 생각하는 도전, 사고, 결정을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런 오해를 하세요. 회사가 나를 성장시켜주지 못한다. 나는 이 회사랑 맞지 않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맞는 말도 아닌 것 같아요. 동전의 양면이 있듯이 회사가 나를 성장시켜줘야 될 포인트도 있지만 내가 성장해야 될 포인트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내가 성장해야 될 포인트는 생각하지 않고 회사가 나를 성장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난 성장을 못한다. 이런 마인드나 태도로는 사실은 성장이 좀 어렵죠. 나에게 있어서 기회가 무엇인가, 어떤 선택을 해야 기회를 잡는 선택인가. 많은 분들이 전문가 그러면 떠올리는 표상이 자격증이 많이 있거나 한 개의 직무를 오랫동안 경험했거나 이런 거 정도로만 생각을 하세요. 근데 사실상 자격증은 아주 소수의 몇 가지 자격증을 제외하고는 그 사람의 전문성을 증명해낼 수가 없어요. 뭐 우리가 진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뭐 의사, 변호사, 판사 이런 사람들도 결국은 그 자격증은 그거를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기본적인 라이센스지, 그 안에서 이 사람이 탁월한 사람이냐 아니냐를 결정짓는 건 아니거든요. 전문성 있는 사람이라는 거는 제가 굳이 규정을 하자면 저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해요. 문제라는 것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부분들이 엮여서 문제로 발생해요. 뭐 저의 경우로 예를 들면 처음에 이제 저를 이직하고 싶어서 찾아와요. 근데 얘기를 나눠보면 그 사람의 문제는 이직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 사람의 정신적인 문제도 있고 관계의 문제도 있고 관점의 문제도 있어요. 굉장히 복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직이라는 한 주제로 고객을 만나지만, 지금은 구독자죠. 구독자를 만나지만 그 구독자의 문제 정의를 이직 기술로만 접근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인생의 백그라운드, 그리고 그 사람이 원하는 커리어, 흥미, 적성, 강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당신이 나가야 될 다음 길은 이런 것 같아요 라고 제안을 해주는 거죠. 결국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를 접목시켜서 해결을 해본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결국에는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 되고, 그 과정에서도 성과를 내본 경험만이 전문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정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양한 경험이라는 거는 꼭 내 일이 아니더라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인사 전문가로서의 커리어가 있는데 저의 커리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포지션이 기획 업무가 있었어요.
그리고 마케팅 업무도 있었고 재무 업무도 심지어 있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디자이너들을 교육하는 여러 가지 이런 활동들이 있었죠. 뭐 일반적인 인사 전문가다, 인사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 왜 저런 일을 하냐. 심지어 저는 그 매장에 가서 접시 닦기 아르바이트도 했었어요. 아르바이트를 같이 하면서 아르바이트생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아르바이트를 생각하는 탁월한 점장이 누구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과정을 겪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면 아니 왜 인사팀장이, 심지어 제가 이제 그 일을 했을 때는 저는 그룹 인사 책임자였어요. 그룹에서 인사라는 영역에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음식점의 백오피스죠. 거기서 설거지를 하고 있다는 게 일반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저에게 있어서 기회라는 건 뭐냐면 이 일이 내 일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경험이 맞냐. 그렇다면 저는 무조건 선택한 거예요. 그 당시에 저의 문제는 뭐냐면 가장 역량 있는 지점장이 누구냐, 어떤 사람을 선임해야 되냐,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교육을 해야 되냐를 찾는 것이 저의 과제 같은 거였는데 그거를 뭐 책상에서 아무리 앉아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저에게 있어서 기회는 현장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같이 알바생들에게 어떤 사람한테 일 배우고 싶어요, 어떤 사람이 일하고 싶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요구하게 됐던 거죠.
잡무랑 다양한 경험을 가르는 가장 큰 게 어떤 요인인 건가요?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한다. 그럼 왜 일을 할까? 결론을 보면 고객 만족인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그냥 뭐 사람 좋은 사람, 착한 사람 뭐 이래가지고 이 사람 일도 내가 해주고 저 사람 일도 내가 해주고 이거는 멍청한 거라 그래요. 그게 아니라 내가 서비스하는 고객이 누군지를 정확히 규정을 하고 그 고객의 만족에 뭔가 문제가 일으키는 부분이 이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이 어려워서 그런 건지 능력이 부족한 건지 일손이 딸리는 건지를 보고, 일손이 딸리는 거라면 심플하죠. 내가 그냥 도와주면 되는 거고, 지식이 부족한 거라면 내가 뭐 도와줄 수 있는 부분 혹은 내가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우리가 팀워크를 이뤄야만 결국엔 우리 모두가 서비스하는 고객이 만족하게 되는 거잖아요. 고객의 변화를 기준으로, 고객의 만족을 기준으로 더 도울 건 없는지를 찾아보는 게 결국 이 사람도 성과가 나야 회사에서 인정받고 그래야 승진도 하고 뭐 이직도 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고객 가치라는 기준으로 어, 이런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물경력 된다 이런 거 있을까요?
목표가 없는 일을 반복하면 당연히 물경력이 됩니다. 결국에는 모든 기업이 원하는 건 목표 달성 능력이에요. 역량 그러니까 뭐 되게 많은 것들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목표 달성 능력 딱 하나입니다. 직무도 그렇고 산업도 그렇고 뭐 다, 다 포괄해서 목표 달성 능력만 갖추면 모든 역량 다 갖춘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이제 목표가 있냐 없냐의 문제로 귀결되고, 많은 회사들이 목표를 통해서 관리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 방법이나 노하우가 없어서 못하는 회사들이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본인은 스스로 자기 개발과 시장 경쟁력에서 목표 달성을 도전해 봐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잘 됐냐 안 됐냐라는 걸 결론적으로 보여지는 게 바로 경력 기술서입니다. 나의 경력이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지를 기술서로 작성을 해봐야 돼요. 경력 기술서를 작성하다 보면 내 나름의 기준이 나옵니다. 경력 기술서에 적는 거는 내가 그래도 이 회사 근무하면서 일을 이만큼 잘했어. 나는 이런 성과를 내봤어. 라고 말할 수 있는 뭐 꺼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또 다시 성과의 수치화를 귀결이 돼요. 숫자나 결과물로 말할 수 있는 업무가 없었다면 이 사람은 일을 잘한다고 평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기준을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총경력의 절반 이상을 경력기술서에 녹여낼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예를 들면 총경력이 사 년이라면 최소한 경력기술서에는 두 줄 이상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두 가지 이상의 경험을 자랑할 수 있어야 돼요. 총경력이 십 년인데 다섯 개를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경험이 없다? 그건 물경력이에요. 물경력의 기준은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그리고 누가 뭐래도 숫자나 결과물로 성과라고 제시할 수 있는 경험의 개수가 몇 개나 있냐, 그게 곧 물경력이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 성과냐, 그리고 내가 진짜 성과를 낸 거냐, 이거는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함께 일했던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상사일 수도 있고 동료일 수도 있고 부하 직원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많은 경우의 수로 나는 성과라고 얘기했던 부분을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다고 하는 경우가 있고, 나는 그냥 등한시하고 이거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했던 건데도 상대방은 그걸 굉장한 성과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성과가 내 업무인 영역도 있고 관계인 영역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당신이 거기에서 이런 걸 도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성과를 난 것 같아요. 당신이 거기서 그걸 도와준 게 성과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성과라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조직으로서 목표를 달성한 게 성과인데 거기에서 내가 어떤 기여를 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거든요. 근데 이 관점을 나 스스로는 모를 수가 있습니다. 자기 객관화가 부족하기 때문에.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자기가 보는 시야가 좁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넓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거. 이게 바로 자기 객관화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많은 사람에게 어떤 프로젝트를 마치고 또는 일정 기간이 끝나면 지난 한 달 동안 혹시 제가 성과를 낸 게 있다면 뭘까요? 저는 이러이런 것 같은데 이거 말고 혹은 이게 성과가 맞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걸 제가 시켜보면 많은 분들이 막 처음에 막 손발 오그라들고 뭐 이거 못한다 이러는데 한두 번 해보신 분은 그 뒤로 자연스럽게 합니다. 한 번도 안 해본 게 문제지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질문 받는 사람도 처음에 아 뭐 그런 게 어딨어, 우리는 성과 같은 거 없잖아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아니 그래도 뭐 있을 거 아니에요 라고 집요하게 묻다 보면 진지하게 대화를 해줘요. 그러다 보면 그 다음에 또 물어보면 그때는 아 또 얘 또 시작이네 라고 말은 하지만 또 답변을 해준다는 거죠. 반복되는 과정에서 동일하게 들려오는 얘기가 나의 강점이고 동일하게 들려오는 성과가 내 진짜 성과가 되는 거죠.
목표를 수치화하는 팁 같은 거 있나요?
그 수치화라는 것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얼핏 생각해도 어렵고 깊이 생각할수록 더 어려워요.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디자인 업무 같은 경우에는 해야 될 일들이 프로세스가 되게 복잡하거든요. 그러면 수치화라는 거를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그 해야 될 일들을 몇 시간 내에 처리했는가, 시간을 줄였다거나 아니면 단계를 줄이는 거를 숫자로 평가를 해줘요.
그러니까 결국엔 수치화의 목적이 뭐냐, 본질이 뭐냐, 이건 답이 있는 게 아니고 내 업무를 어떻게 더 잘한다라는 것을 내가 측정할 거냐, 내가 어떻게 평가할 거냐라는 걸 이렇게도 생각했다가 이렇게도 고민해봤다가 이게 반복되고 고정화되고 여러 과정을 거쳐서 나만의 기준을 잡는 것, 이게 수치화의 목표인 거죠. 근데 재밌는 거는 업계라는 것을 보면은 나름 다 숫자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숫자가 없으면 아마추어예요. 프로는 전부 다 숫자로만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재무 회계하시는 업무하시는 분들은 디자이너도 마찬가지고 자기의 업무 자체를 수치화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뭐 실제 그런 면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돈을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컨설팅 회사라든지 프리랜서 이런 분들은 그럼 뭘 기준으로 월급을 받는가, 어떤 기준으로 일을 잘했다 못했다를 평가받는가를 한 번만 조사해보면 그 사람들 나름의 평가 기준이 있다는 거죠. 그럼 그 기준을 회사가 나한테 그걸 평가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나의 자기개발과 나의 시장 경쟁력을 위해서 그걸 대입하고 평가를 나 스스로 해보는 거. 여기서부터가 수치화의 시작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나 스스로 기준을 갖는 것이 수치화의 시작이고, 두 번째는 업계에서 통용되는 케이피아이일 수도 있고 프리랜서나 다른 사람들이 일을 잘하냐 못하냐 평가하는 숫자를 조사를 해서 나에게 대입해보는 것. 이 두 가지가 수치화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업무 지시를 받았을 때 잘 모르겠는 경우가 있잖아요. 물어볼 때도 꿀팁이 있나요?
저는 세 가지를 꼭 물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상사가 지시를 내리거나 방식이나 이런 걸 받았을 때 내가 이해한 게 맞는지 꼭 백 브리핑을 먼저 하라고 말씀드려요. 내가 올바로 이해 못했는데 이해했다고 스스로도 착각하고 상대방도 내가 이 정도 설명했으면 알아들었겠지? 이렇게 하고 넘어갔는데 해온 걸 보면은 엉뚱한 거예요. 보통 그럴 때 혼이 납니다. 보통 그럴 때 신뢰가 깨지죠. 그러니까 내가 올바로 이해했는지를 다시 백 브리핑을 하는 거. 짧든 길든. 그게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거기서 어 맞아, 내가 요청한 그게 맞아 라는 게 합의가 되면 그 다음에는 내가 업무 기획을 해야 되죠. 제가 이런 과정으로 기간이나 이런 방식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가볍게 내가 생각하는 기획. 기획이라는 게 뭐 놀랍고 뭐 어마어마한 게 아니라 아주 간단한 걸 수도 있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간략하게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내가 이해한 것을 점검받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거기까지 확인이 됐다. 그럼 이제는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이 하다 보면은 상사도 내가 모든 걸 기획하고 의도가 명확해서 지시를 내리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상사도 별 생각 없이 한번 이렇게 해봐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과정에서 생각이 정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진행되는 과정에서 짧게 짧게 중간 보고를 하는 거. 그것만으로도 상사와 같은 마음과 같은 기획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세 가지 원칙만 잘 지키시면 아마도 결과 끝나고 나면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 반복 업무도 되게 많잖아요. 이게 너무 많다고 느껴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저는 그런 질문을 너무 많이 받는데 그런 분들에게 동일하게 저는 거꾸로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렇게 반복적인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얻은 전문성이 대체 뭐냐? 전문가라는 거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의 이 백그라운드 요소 중에 하나가 반복이에요. 수술도 많이 해본 의사가 전문성 있는 의사고, 마케팅을 많이 해본 마케터가 전문성 있는 마케터인 거죠. 많은 사람들을 평가해보고 뽑아보고 교육시켜본 인사 담당자가 인사 전문가인 거죠. 반복이라는 개념은 전문가를 만드는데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의도와 기획과 측정과 피드백 없이 그냥 행위 자체를 반복하는 거는 발전이 없죠. 반복하는 과정에서 내 의도가 들어가야 됩니다. 요번 반복에서는 뭘 할 건지, 이번 반복에서는 뭘 더 생산성을 높일 건지, 이전보다 더 나아지는 결과물을 내려면 어떤 반복의 변화를 줄 건지, 이게 바로 전략기획인 거죠. 전략기획이라는 게 직무 이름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기획자가 되어야 돼요. 그게 우리의 커리어를 가장 높이는 거거든요. 카메라 촬영을 하더라도 어떤 촬영 기사는 그냥 맨날 똑같아요. 카메라 세팅하고 초점 맞추고 그냥 카메라 녹화 버튼 누르고 꺼지나 안 꺼지나 보는 이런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컬러 picturing 어떻게 맞춰야 되냐, 그리고 그 초점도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잡아야 되냐, 각도가 좀 더 일 센티미터 높은 게 좋냐 낮은 게 좋냐, 이런 것들을 의도를 가지고 테스트해보고 아웃풋에 대해 비교해보고 고객이 얼마나 더 만족하는지 분석해보는 거, 그런 패턴이 많이 쌓인 사람들이 결국은 전문가의 반열에 오르게 되는 거죠. 모든 교육팀으로 입사하는 신입사원은 다 꿈을 꿔요. 자신이 엄청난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엄청난 교육 기획을 할 걸로 꿈을 가지고 들어오는데, 저는 약 일 년 정도는 절대 교육 기획을 안 시킵니다. 왜냐면 아마추어잖아요. 아마추어가 어설프게 한 교육 기획 때문에 저희 고객인 직원들이 시간 낭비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교육의 본질 그리고 원리를 정확히 이해할 때까지는 반복 업무만 시킵니다. 제가 반복 업무를 시켰던 내용은 책상 정리와 간식 준비였어요. 책상 정리와 간식 준비만 일 년 동안 하면서 이 사람이 어떤 간식을 준비해야 직원들이 만족하는가, 그리고 더 몰입하는가. 만족이라는 건 굉장히 기초적인 거죠. 근데 만족의 차원은 뭐 맛있는 걸 주면 당연히 좋아할 건데, 그것이 교육 성과에 어떻게 몰입도를 이끌어낼 수 있는가. 책상 배열을 똑같이 그냥 스퀘어식으로 놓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조금씩 각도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위치를 바꾼다든지 책상 하나 빼고 의자만 놓고 원형으로 대화를 하게 나눈다든지, 시간이 지나면 생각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런 아이디어 제시를 해요. 반복 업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반복하는 과정에서 일의 결과물, 고객의 몰입도를 고려한 작은 변화들을 제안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전문성을 갖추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작은 변화를 캐치하는 게 오히려 전문성을 키우는 능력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캐치하는 능력? 이런 거는 어떻게 하면은 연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주의 깊게 보는 것 같아요. 고객의 반응, 상대방의 반응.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접을 할 때 또는 직원 면담을 할 때 그 사람의 눈을 참 열심히 봐요.
그래서 사람이 대화를 할 때 그 눈빛의 흔들림이나 동공의 변화, 동공 지진, 표정 그런 것들을 계속 분석해요. 어떤 사람은 이런 면담을 내가 했을 때 굉장히 만족하고 동기부여를 받는구나. 또 어떤 사람은 되게 좋은 얘기를 했는데도 어렵게 알아듣고 힘들어하고 부담만 느끼는구나. 그런 것들 제 나름 끝날 때마다 분석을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에게 다시 면담할 때 또 물어봐요. 지난번에 나랑 면담했을 때의 느낌이 어땠는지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기대했던 면담의 내용, 상대방이 느꼈던 면담의 결과를 비교해 보는 거죠. 이걸 반복하다 보면은 아, 어떤 사람은 이런 제스처를 취하면 되게 지금 부담스럽다는 거구나. 그리고 어떤 사람은 면접 때 이런 말하는 게 사실은 뻥치는 거구나. 어떤 사람은 되게 확신에 차 있는 어조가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저도 모르게 학습을 하게 되는 거죠. 작은 것들 하나하나를 계속해서 보는 것. 그리고 이전과 뭔가 똑같은 환경인데 뭐가 하나 변화가 있으면 왜 저런 변화가 있었지? 저 변화의 원인이 뭘까라는 거를 계속해서 질문해 보는 거. 그 과정 자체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복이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반복이라는 이 행위를 통해서 어떤 성장을 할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회사 자체가 그런 기회를 주지 않는다거나 업무 자체가 결국은 사라질 업무인데 어쩔 수 없이 반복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는 저는 직무를 바꿔야 될 경우라고 봐요. 우리가 부가가치가 없는 정말 수준 낮은 업무를 반복할 때 정말 짜증나는 거는 내가 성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성장이 없다의 본질은 기획이 없는 거예요. 기획을 할 수만 있다면 누구나 만족하고 몰입해서 일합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일이 꽉꽉 차 있고 낭비 같은 업무들이 많이 있다는 건 뭐냐면 나의 주도성을 해치는 거예요. 내 주도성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일들이 원망스러운 거죠. 그, 그렇다면 생각을 바꿔서 내 이 업무를 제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상사이기 때문에 상사가 원하는 결과물을 기반으로 딜을 넣으라는 거죠. 얼마든지 이건 조율이 가능한 부분이고 더 좋은 아이디어를 제시한다면 상사는 반드시 동의를 할 거예요. 근데 상사는 설득을 해야 됩니다. 상사를 설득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결과물을 중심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이 열 가지가 있었어. 근데 열 가지 중에 당신이 그토록 원하는 성과를 달성하는데 도움이 되는 일은 세 가지밖에 없어요. 나머지 일곱 가지를 없애주면 제가 이 성과를 두 배, 세 배로 키워볼게요. 이렇게 딜을 넣으면 그걸 거부할 상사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상사를 어떻게 보면 이용하는 거기도 하죠. 상사를 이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사가 원하는 것을 내가 기획해주고 또는 상사가 잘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먼저 제안하는 거. 그거를 이제 드러커는 상사의 강점을 활용해라 이렇게 가이드를 줬어요. 팀장님은 이런 거 정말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해주실 때 제가 일하기 훨씬 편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사실 상사도 사람이거든요. 부하 직원에게 격려받을 때 되게 동기부여돼요. 부하 직원은 나에게 뭘 배웠다? 너무 동기부여돼요. 그런 이야기가 막 손발이 오그라드는데 처음엔 그래요. 안 해본 사람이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계속 그걸 가지고 도전해보고 대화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그리고 진심이면 괜찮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게 중요하고 상사와 같은 마음으로 상사의 도움 요청을 하는 것이 상사를 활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기술에 대한 공부를 좀 계속했으면 좋겠다. 기술과 접목돼서 모든 직무가 바뀌고 있는데 우리가 하는 일이 반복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리고 우리 회사는 기술지향적이 아니야, 그런 생각 때문에 기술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는 거죠. 지금 사 차 산업혁명, 뭐 에이아이, 에이알, 브이알, 엠알, 블록체인, 엔에프티 이런 것들이 사실 곧 우리 업무에 다 적용될 일들이거든요. 적용될 기술들이에요. 예전에는 클라우드 그러면 아무도 이해 못했어요. 구글이 처음 클라우드 서비스를 발표했을 때 저게 내 업무를 다 뒤집어 놓을 거라고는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지금 많은 경우 앞서 있는 회사들은 전부 다 구글 기반의 clouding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죠. 아마 제가 보기에는 수년 내에 앞서 언급했던 기술들이 우리 업무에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또 그런 기술 기반 위에서 업계 지형이 완전히 바뀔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내 직무, 내 산업, 우리 회사가 뭔가 연결될 수 있는 기술적 특징들을 계속해서 공부하는 거를 게을리하면 안 된다. 두 번째는 리더십 역량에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커리어가 발전한다는 것에 대한 개념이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전문가, 커리어라는 개념이 그 분야의 전문가를 얘기했어요. 근데 이 분야별 전문가의 끝이 뭐냐? 그게 씨이오라고 합니다. C레벨이라고 하죠. 그리고 Chief Officer, 씨엠오, 씨이오, 씨에프오, 씨티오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이 씨이오라고 해요. C레벨이라고 주로 얘기를 하는데 그 C레벨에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리더십이라는 개념, 전략이라는 개념, 의사소통 개념을 통과하신 분들이에요. 자기 일만 잘하는 사람을 실무자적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지 그 업계 또는 그 직무의 전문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내가 리더십 레벨로 올라간다는 것은 의사소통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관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전략이라는 문제를 해결한 사람만이 커리어 윗레벨로 올라갈 수 있어요. 계속해서 실무자로서만 십 년 이상 일을 했다? 이거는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 레벨에서 그 일을 능숙하게 처리하는 사람이죠. 팀장으로 올라서야 커리어가 성장한 거예요. 디렉터 레벨을 올라서야 그 분야의 전문가인 거예요. C레벨로 올라선 사람이 그 분야에 우리나라 이름 낼 수 있는 전문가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실무자가 책임자를 보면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답답함을 느낄 거예요. 왜 우리 팀장님은 저렇게 뒤처져 보일까? 그 왜 우리 회사는 이렇게 별로일까? 근데 그 회사라는 주체가 정확히 따지고 보면 진짜 회사가 아니고 내 상사예요. 상사를 통해서 모든 걸 바라보거든요. 근데 재밌는 거는 미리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팀장이 되면 똑같은 사람이 됩니다.
내가 그렇게 답답해하는 리더가 몇 년 뒤 나의 모습이 된다는 거죠. 그런 팀장이 되고 싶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는 회사 입장에서는 그런 시야가 넓은 사람, 실무자지만 책임자 레벨을 갖춘 사람을 책임자로 올립니다. 왜냐면 준비된 사람이니까요. 요즘에 그런 얘기 많죠. 신입인데 왜 경력을 요구하냐? 뭐 아무리 그렇게 말을 하더라도 결국은 준비된 사람을 뽑아요. 이거는 뭐 너무 당연한 시대의 흐름이거든요. 내가 영향력을 갖출 준비가 된 사람만이 그 자리에 올라서게 되는 거예요. 그게 결국 우리가 지향하는 커리어의 성장, 커리어의 도전이 결국 리더십 레벨에 따라서 가기 때문에 이것은 뭐 단순히 그냥 뭐 나는 리더가 될 거야, 나는 리더십 될 생각 없어, 이 문제가 아니라 커리어의 성장, 전문가로 도전을 한다면 반드시 갖추어야 될 핵심 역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